어머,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은 찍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차 매매단지 미모여신 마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바로 더 뉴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카니발. 여러분들 요새 카니발 많이 찾고 계셨죠? 카니발은 장거리 이동이 잦은 연예인들이 타는 차. 그 차 중에서도 대한민국 대표 패밀리카로 정말 유명한 차량이 바로 이 카니발 차량입니다. 1998년 출시된 이후부터 단 한 번도 1위 자리를 놓친 적이 없어요. 그래서 20여 년간 국가대표 미니밴으로 군림한 국내 점유율 1위 차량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을 버려볼까? <laughs> 봄 시즌이 되니까 여러분들 차박 많이 가시잖아요. 그 차박이 핫해지니까 그 강점을 지닌 카니발에 관심을 너무 많이 가져주셔서 마팀장이 준비를 또 해봤습니다. 더 뉴 카니발 우리 사양 소개를 해드릴게요. 더 뉴 카니발 중에서도 9인승 노블레스 차량이고요. 2018년, 여러분들 또 놀라지 마세요. 2018년 12월 31일에 등록된 차량으로 2019년형 차량입니다. 완전 새삥이죠, 새삥. <laughs> 디젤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3만 킬로미터로 굉장히 짧은 편이고 단순 교환조차 하나 없는 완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너무 좋은 차량을 제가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영광인데요. 1인 신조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완전 퍼펙트 한 차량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기아 이 더 뉴 카니발은 All New 카니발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된 3세대 모델인데요. 전면부에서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입체적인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입니다. 너무 입체적이고 멋스럽죠? 요게 바로 더 뉴 카니발의 앞부분에서 바뀐 페이스리프트된 특징 한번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너무 멋지다, 진짜. 한번 보여주세요. 줌 좀 해주세요.
원래 올류는 그냥 일자고 이거는 올록볼록하게 돼 있잖아.
이거 만져봐야 되겠어요. 올록볼록, 엠보가 돼가지고 올록볼록. 입체감이 있는 라디에이터 크롬 라인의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또 전면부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게 요 헤드램프. 헤드램프 보시면요, 굉장히 길어진 눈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길어요. 그죠? 여기까지 길어진 눈매를 확인하실 수 있고, 요 아래쪽을 보시면 안개등도 변화가 느껴지는데요. 안개등에는 요렇게 네모난 그 큐브 LED 램프가 4개가 딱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안개 많이 꼈을 때 이렇게 운전자의 시야까지 개선된 것을 같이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안개등. 촥 불빛이 비치면서 안개, 나는 전혀, 나는 다 보여. <laughs> 이렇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안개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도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물씬 강하게 느껴지는 전면부 보셨고요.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시죠. 측면부로 <laughs> 바로 넘어가시죠. 너무 멋스럽죠, 진짜. 측면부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조형미와 컬러감이 돋보이는 신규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서 굉장히 세련된 이미지를 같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이런 알로이 휠이 적용돼 있습니다. 휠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아요. 휠도 진짜 새 것 같은데, 그죠? 휠이랑 타이어 거의 진짜 새 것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All New 카니발이랑 더 뉴 카니발이랑 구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All New 카니발은 주유구가 동그랗게 생겼는데요. 더 뉴 카니발은 나 더 뉴 카니발이야 네모나게 <laughs> 생겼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찡글. 후면부로 넘어와 봤습니다. 후면부는 전면부와 짝을 이루는 입체적인 범퍼가 아주 인상 깊은데요. 유니크한 디자인의 이 LED rear 콤비 램프가 신선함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어우 신선해. 어우 fresh해. 트렁크도 한번 개방을 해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고요. 스무스하게 잘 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9인승인데요. 정말 안쪽에도 굉장히 넓고 트렁크 공간도 여기 뒷열까지도 있는데도 적재하시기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자, 요거를 일으켜가지고 9인승 만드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접으시면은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거 한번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자, 좌석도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자, 이건 남자분의 힘이 좀 필요해야 될 것 같아요. 남자분 좀 한번 올려주세요.
네가 못해?
남자분이, 아니, 마팀장이 연약하니까는 남자분의 도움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뒤에 트렁크 공간을 딱 만드시면은 시트 공간이 나오고요. 9인승으로 바로 맞죠? 9인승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자, 다음 닫아볼게요. 전동 트렁크.
스무스하게. 너무 스무스하다. 마팀장이 더 뉴 카니발 실내에 탑승을 해봤습니다. 먼저 보이는 건요, 이렇게 멋스럽게 베이지색 시트가 정말 눈길을 끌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드 그레인으로 된 조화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출고 내비를 갖추고 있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보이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3만 킬로 정도 주행했다는 것도 나타내고 있고요.
깨끗하게 잘 보이네. 3만 킬로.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오픈을 해놨는데요. 듀얼로 이렇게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멋지죠? 그래서 앞쪽이랑 뒤쪽 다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두 개의 썬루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버튼 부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자 파킹, 스마트폰 충전 패드, 파워 트렁크 등등 노블레스 등급이라 정말 옵션이 빵빵하죠? 옵션 최고 최고! 뒷열도 보여드릴게요. 앞열도 정말 깨끗하고요. 진짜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뒤에 한번 타서 보여드릴게요.
난 이게 너무 좋아.
<laughs>
아이 있는 사람들은 오토 슬라이딩 무조건 있어야 되잖아.
맞아요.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으로 양쪽으로 개방이 되는 auto sliding door 갖추고 있고요. 컵 홀더도 뒤쪽에도 이렇게 컵 홀더가 있어가지고 연예인 된 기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양쪽에다가 음료를 넣고, 그리고 이렇게 불은 지금 안 켜지는데요. 이렇게 각 에어컨도 각 한 사람씩 이렇게 되면서 진짜 조절하기가 편하게 이쪽에서 조절하는 버튼도 다 되어 있고요. 시트도 너무 안락하고 너무 편안합니다. 그리고 정말 많이 탑승을 안 하신 것 같은 신차 같은 컨디션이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비닐도 안 뜯으셨네.
비닐이도 안 뜯으셨어요. 어떡할까요? 우리 <laughs> 구독자님 중에 이거 구매해 가시는 고객님께서 비닐이 뜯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이 짧고 주행거리도 길지 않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탑승해 보니 정말 신차 같은 컨디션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가족여행이나 또 차박이 유행인 요즘 시즌에 진짜 카니발, 더 뉴 카니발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아래 나가는 연락처, 마팀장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카니발 꼭 붙들고 안 놔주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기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진짜 핫하거든요. 너무 핫하고 블랙바디의 베이지 시트 진짜 핫한 차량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오늘 마팀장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팀장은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연락처로 연락 많이 주세요. 뿅뿅. 안녕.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